여보세요?
네.
네, 시청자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네, 반갑습니다. 네, 전화 주셔서 감사하고요. 오늘 어떤 고민 있으신가요?
저기요, 저기, 에, 가락동요.
네.
백삼십사 다시 육 호인데 주택인데요.
네.
어, 좀 오래됐는데, 이거를 팔아야 되나, 갖고 있어야 되나, 지금 고민이 좀 있어요.
네.
<laughs>
네, 가락동, 송파구 가락동 백삼십사 다시 육 번지이고 단독주택이신가요?
이게 단독주택.
네, 얼마나 보유하셨나요?
한 이십 년 넘은 것 같아요.
아, 이십 년 넘게 살고 계신 거예요?
예?
살고 계신 거예요?
아니요, 지금 전세로 좀 나와가 있는데, 하도 이 또, 또, 또 전세가 비싸니까 또 들어가야 되나.
아, 네네.
이거 좀 머리가 아파. <laughs>
아, 네네, 알겠습니다. 이십 년 넘게 지금, 어, 보유하고 계시고 전세로 임대 중이신가 봐요. 그래서 이거 전망이 어떻게 될지 매도를 해야 되나 고민되시는 것 같은데 송병현 전문가 기다리고 계십니다.
네.
인사부터 나눠보실까요?
반갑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예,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자, 다른 분들은 이제 이제 어, 이렇게 주택을 갖고 계시는 분들은 팔아야 될지 사야 될지 이렇게 정확히 판단을 좀 해보시는 분 많은데요. 실제로 이렇게 조금 연령이 있으시고 혹은 어, 투기 혹은 투자 목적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순수하게 아, 오랜 시간 동안 갖고 계시는 분, 이런 분들은 오늘 같은 날짜, 아, 오늘 같은 날씨, 비가 올라나 비가 안 올라나 이런 것처럼
예.
네.
지금 이렇게 팔아야 되나 팔, 팔지 말아야 되나 이렇게 어, 고민을 좀 하시는 부분이 없지 않아 있지 않을까 이렇게 보여집니다.
음.
자, 이 아파트, 이 지금 단독주택 같은 경우는요, 이 주택들이 주변에 굉장히 오래된 것도 플러스 어, 이 주변에 있는 아파트들도 지금 어, 삼십 년 차로 훌쩍 넘어가고 있고요. 뭐 팔십사 년, 팔십육 년 뭐 이런 아파트들이 주변에 있고, 물론 이제 신규 아파트들도 있습니다. 하지만 전반적으로 굉장히 다 오래되어 있는 이런 형태를 띠고 있다 이렇게 보여지고요.
음흠.
우리 시청자님 지금 집 하나 갖고 있는 상태에서 다른 쪽에서 임차 관계로 있는 이런 관계라고 봤을 때는 이 주택을 언제든지 팔아도 양도세 일정 부분 외에는 안 낸다 이렇게 보여지기 때문에요. 어, 그리고 전반적으로 봤을 때 지금 어, 부동산 시장이 굉장히 많이 올랐다, 강남 많이 올랐다, 강동 많이 올랐다 하지만 실질적으로 이 주변에 있는 빌라나 단독주택은 아파트 가격 대비 상대적으로 굉장히 덜 올라가 있는 이런 구조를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더 올라갈 수 있는 갭 차이, 갭 메우기가 이루어질 수 있다. 그래서 우리 시청자님 이거 절대 팔지 마시고요.
예.
가져가시는 거로 정리해 드릴게요.
예.
네.